안녕하세요, 누구인가 A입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양코 대전쟁 풍운 양코 탑을 깨기는 개뿔.
뭐야 얘?
와, 이름 호영이가 지금, 아니, 이름 말해도 돼요? 근데 지금 죽었, 아니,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지금 홍당, 지금 이거를 거북레온이 근데 버텨주거든요.
저 어떻게 이겨?
거북레온이랑 지금 사람한테랑 지금 쿠우까지 있는데 이거 못 이길 수가 없죠. 거북레온 한 번 더. 자, 어쨌든 저는 오늘 십 층을
사람 다 죽었어. 공룡까지 죽었어.
What?
어떻게 이기라는 건데?
이거 공격력 쨍냐 가져와야 돼. 네, 그래서 쟤는, 저는 오늘 뭐하지? 할 게 없네.
너희들 이제 뒤졌다.
자, 이제
못하네.
미래편 공략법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편 공략법 뭐라 올리냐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바로 콜롬비아 공략. 지금 제가 여기서 막히고 있는데 통조림의 힘으로 한번 깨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이거 보여줘, 보여달라니까, 이거.
뭐?
보여달라니까.
잠깐만요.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일단은 처음에 죽을, <laughs> 일단 처음에 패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처음에 패배해 주도록 할 텐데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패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재미로 얘네들 뽑아놓고 어차피 죽어요 지금. 살몬이도 있고 메다라마도 있고 이래가지고 뭐 어차피 질 텐데 어차피 얘네들 죽을 거거든요.
와, 이 실화냐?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한번 재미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고릴라가 나오면 벌써 달아붙이 죽었어? 하지만 드래곤은 안 죽는다고요. 카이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가 카이를 도대체 왜 뽑는 것인가? 딴 따다다 따따. 잘하면 이길 수도 있겠는데요, 이거? 아, 나 저 망했습니다. 이런 못 깨요. 좀, 저 고릴라 저 어떻게 이겨야 돼요, 이거? 깨시는 분들은 공략법 좀 가르쳐주세요. 가르쳐주세요. 진짜 저 못 깨고 있거든요, 진심으로. 지금 애들이 너무 막 죽어요, 순식간에.
뚝배기. 네, 저 이렇게 져줍니다. 그 통조림의 힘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통조림의 힘! 딴따다다 따다다 따다다 징. 난리 났죠 지금. 뚝배기 때리고 한 번 더 뚝배기. 여러분들 지금 망했어요. 지금 망했어요. 지금 망했어요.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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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그냥 광무까지 뽑아줘 버리면서 꺼내버리기. 뚝배기. 아 지금 안돼 얘들아 죽지마 얘들아 죽지마. 야 얘들아 제발 죽지마. 아, 통조림의 힘까지 써줬는데 제발 얘들아. 여러분들 넉백했어요. 일단은 다행이고요. 지금 저도 저 지, 지금 질까 조마조마합니다. 근데 제가 마음이 너무 조마조마하기 때문에 조마조마 조마조마 조, 불안 초조. 지금 여기서 하마랑 고릴라 무한으로 나오는 스테이지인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여기서 여기서 귀요미를 안 가져왔네. 흑흑흑. 나 귀요미 두 개나 있는데 그 중에 하나라도 가져올걸. 흑흑흑. 띠리리. 뚝배기 쌀국수. 아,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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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근데 메탈은 지금 막 때리면 죽기 때문에 그냥 기린이 연속 공격기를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성피, 성피 몇이야, 성피. 성피, 성피가 중요해요, 여러분들. 성피가 지금 되게 중요합니다. 일단 신의 재채기 한번 써줄게요. 신님, 재채기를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피도, 피도, 애, 우리 애들 피도 좀 채워주고. 뭐, 깜짝 놀랐네. 저기 신발을 껴놔가지고 문이 갑자기 열렸어. 자, 여러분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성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애들의 치유를 해줄게요.
영상 찍어야 되는데 그렇게 해줘야지 재밌지.
아 그래. 애들아, 치유는 내가 해주마. 너희들은 잘 싸우기만 하면 돼. 아, 꿀잼 영상 각을 만들기 위해서 통조림을 마구마구 써버리는 김주환 클래스. 가자! 아, 성피도 채워주고. 근데 이거 발사하면은 쟤네들 다 넉백되지 않나?
잠깐만, 이걸 어떻게 이겨?
와, 근데 이것도 상당히 어렵네요. 그냥 뭐 고방, 고방을 막 뽑아주면은 뭐 이게 좀 하나 피가 이백 몇이었나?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카이가 공격하면은 핵 손해를 보는 거기 때문에 음, 뚝배기. 음, 아, 핵 손해 보는 타임. 아, 모트도 공격하면 핵 손해인데 이거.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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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영상 지금 육 분 나왔어요. 영상 육 분 나왔어요, 여러분들.
와, 지금 메탈이 막 나오고 있는데, 아, 지금 크리티컬을 안 가져와서 망한 것 같은데? 크리티컬 가지고 다시 올까요? 아, 그럼 통조림 낭비인데. 일단 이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전 지금 캐릭터가 많거든요, 아주. 아, 아, 지금 카이가 죽을, 죽었어요. 역시 망각의 돈이 있어서 망했네요. 이건 참고로 제 친구의 아디, 아이디어입니다. 뭐 코끼리한테 지나요?
삼 장이잖아.
아, 삼 장이구나.
인간적으로.
어, 삼 장이구나. 죄송합니다. 네, 어쨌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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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디디디 버시. 음, 음, 다다다. 지금 메탈이 지금 하나 둘씩 죽어나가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야, 실화냐고?
음, 지금 대포 두 번째예요. 지금 솔직히 이거는, 아, 근데 십오 분 정도 지나면은 간판녀가 아주 짜증나게 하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지금 돈을 모아줄게요.
일단 쫄라면서 다 죽여버리고.
돈. 일단은 머니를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머니. 아, 머니. 아, 머니. 아, good money. 아, 어, 어. 자, 머니를 좀 모아줄게요, 이제.
빠웅이야? 미안한데 빠웅이야.
어?
빠웅아! 죽고 싶어?
태?
죽어버려.
빵이가 한 대 공격하면 죽, 네 성이 죽을 것 같은데.
동절임의 신.
<laughs> 설마, 니도 통조림의 힘을!
뒤져라! 뒤져라!
네, 여러분들.
뒤져라!
원래 우리는 현질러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게임에서는 통조림을 마구마구 써버리는 그런 사람입니다.
뒤져라!
아, 지금 메타라마가 지금 끝도 없이 나와가지고 메타라마 무한이야 뭐야? 무한 맞네. 무한 맞나요, 여러분들? 맞네. 지금 보르본, 보르본 두 마리에 아마겟돈 두 마리에 지금 카이 한 마리에 지금 열 고방을 많이 많이 뽑아가지고 그냥 빨리 이겨버리고 있거든요.
배. 삐용.
지금 애들이 안 죽어요, 아예.
삐용. 배.
왜냐하면 메탈이니까.
와!
음, 음.
야, 완전 사기인데? 코끼리 한방 컷이야.
누가?
코끼리 한방 컷.
사람 안 나가?
아니, 먹으면
거북레온, 얘, 얘 지금 현질의 힘으로 거북레온이랑 또 뭐 뽑았죠?
사랑한다.
쿠도 뽑았고, 근데 쿠, 사람 한다는 현질에서 뽑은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출격 제한 걸려버리면서 바로, 뭐야? 오, 버그 걸린 줄 알았네. 버그 맞나요? 자, 이렇게 성 부시는 속도가 빠른데 왜 메탈을 죽이는 속도는 느리니?
야, 우리 세 개.
다 죽여버려.
아, 대포 쏴야 되는데.
쫄랑이 빠이짜이짠.
자, 저는 콜롬비아를 드디어 깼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힘들어서 말이 나오질 않아요. 아, 내가 젠느를 왜 안 가져갔지? 아, 젠느야, 내가 왜 너를 안 가져갔을까? 나 그럼 바로 자메이카면은 거의 다 오지 않았나요, 여러분들? 아닌가? 자메이카를 가보도록 할까요? 자메이카가 어디지? 자메이카까지 깰까? 깰까? 다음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